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은 통대환이라, 통대환 승인 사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특별하게 이제 단기 연체 이력이, 보통 통대환 진행했던 분들이 연체 이력이 거의 없습니다. 연체 이력이 있는 분들은 거의 뭐 통대환을 진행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안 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체 이력이 있어도 통대환이, 통대환을 진행을 했어요. 자, 왜 이분은 가능했는지 그 내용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현재 이분께서는 일반법인, 일반법인 기업체에서 근무하고 계시고, 뭐 정규직 직원의 사 대 보험이 되시는 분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정확히 일월 일일 입사하셨고, 연봉은 이천사백만 원이신 분이에요. 자, 가지고 있는 대출 내역을 보니까 학자금, 학자금으로 오백사십오만 원, 그리고 햇살론, 햇살론으로 구백팔십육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 저축은행에 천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현금 서비스 오십이, 줄을 잘못 쳐야지 계산할 때 힘들어 버려. 오십이만 원 있고, 대부업체, 대부에 육백오십칠만 원. 자, 이렇게 총해서 대출이 얼마냐? 십일, 십삼, 이십, 십사, 십구, 이십구, 칠, 십육, 이십, 이십육. 이게 아니죠. 아, 일, 아, 일, 영, 이, 십, 십사, 십사, 이십사, 이십구, 이, 칠, 십육, 이십, 이십육. 삼천육백구십만 원 맞죠? 음. 맞나요? 아, 갑자기 더하기 십, 이십, 음. 대충 맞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이분께서 통대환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어요.
일반 법인이 정규직 직원이시고 십팔 년 일월 일일 작년 일 년을 꽉 채우신 거죠. 현재 기준으로 보면 일 년 넘지만 작년 일 년 기준으로 좀 굉장히 좀 그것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일 년을 꽉 채웠어요. 작년 일 년 거 원천이 나온다는 뜻이 되죠. 연봉 이천사백. 연봉 이천사백이고 일반 법인이라면 작년 일 년 꽉 채워왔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면 은행에서 이천이 나올 수 있어요. 예상을 해보면 은행에서 이천만 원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나머지 부족한 것은 햇살로 이천사백이니까 천백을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럼 이것만 해서 얼마죠? 삼천일백만 원, 삼천육백구십만 원, 일백만 원이면 오백구십만 원. 학자금. 학자금은 저희는 가능한 손을 안 댑니다. 왜? 학자금 보통 이 퍼센트예요, 금리가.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손을 대는데 웬만해서 손을 안 대요. 이 퍼센트보다 낮게 받을 수 있는 대출 상품은 없거든요. 특히나 학자금 일 금융권에 속해가지고, 정부지원자금이라서 일 금융권에 속해가지고 얘를 상환하든 안 하든 등급에 큰 영향이 없어요. 정말 점수가 단 일, 이 점 차이로 등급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진짜 그때는 눈물을 머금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정말 이건 그대로 둡니다. 그러면 은행 이천 받고 햇살은 천백 받고, 뭐 살짝 부족한 거 이금융권에서 이제 뭐 중금리로 뭐 조금 이제 나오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뭐 은행으로 다 통화로 하면 좋겠지만 그건 어쩔 수 안 되는 것이고, 연봉 이천사백인데 은행 이천, 햇살은 천백, 나머지 조금 중금리 받으시면 마무리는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진 않지만 이 정도면 현재 이용 중인 평균 이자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자를 낮출 수 있어 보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라고 해서 저희가 나이스하고 올크레딧 확인을 해봤는데, 어머나, 예상치 못한 복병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 단기연체이력이 있어요. 단기연체이력. 이력이 다섯 건. 대부분의 연체 일수가 약 십 일 정도, 일주일에서 십 일. 저는 고객님들께서 정말 십 일 이내에 상환하시면 돼요. 또 고객님 며칠 연체, 아, 저 삼 일 연체했어요. 그럼 연체 기록 안 뜨겠네요. 보면 십 일 돼 있어. 연체 기간은 결제일로부터 따져야 돼요. 수수료 오 일 이내에는 연체기가 안 뜨니까 오 일 이상부터 연체한 날짜만 계산해가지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어요. 그 계산 완전 잘못된 거예요. 연체는 원래 열, 그 약속한 날에 무조건 돈을 줘야지 연체가 안 뜨는 거고, 약속한 날에 돈을 못, 그 다음날 줬다 그러면 이미 연체는 한 거예요. 하루 동안. 다만 그걸 전산에 공유를 안 할 뿐이지. 연체, 아니, 결제일로부터 날짜를 세야 돼요. 혹시 연체했어요? 예, 했는데 며칠 했어요? 삼 일이요? 어, 오 일 이내니까 기록 안 떴겠네요. 전산 보니까 십 일 해갖고 떠 있어요. 아, 오 일까지는 안 뜨잖아요. 거기서부터 삼 일 했다는 얘기. 그럼 팔 일이 됐는데 왜 십 일이냐? 연체, 그 결제일부터거든요. 근데 또 그건 또 싹 빼요. 다음날 또 일, 이, 삼, 사. 그리고 낸 날은 또 빼고. 자, 그런데 이분은, 이분, 아, 그 말을 하려고 그랬지. 그렇게 십 일 정도 연체하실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상환을 하세요. 좀. 돈을 빌려서라도. 연체 기록 떠가지고 안 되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분은 제가 오케이를 했습니다. 연체 기록 다섯 건이나 했는데. 자, 왜 오케이를 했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체 기간이 전부 다 십 일 이내였어. 그리고 연체일이 이 년 이내. 이내 하면 이 년 아니라고 되니까 이 년. 이 년 이내 맞나? 응. 연체했던 날짜가 벌써 이 년이 지났어요. 그 이후로는 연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경우는 길어봤자 일 년만 지나면 이 연체 기록은 다 삭제가 되는 거죠. 단기 연체 기록은 삼 년이 지나면 삭제가 되니까. 연체 기간도 짧고 연체했던 날짜도 이제 이 년 이전이고, 그래서 이분은 연체가 크게 신경을 안 쓰고, 또한 받을 금액이 큰 게 아니라 소액 기준이에요. 은행도 이천밖에 안 되고 뭐 햇살론은 상관없이 나오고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래서 고객한테 진행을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진행을 했습니다. 아, 그 얘기 안 했구나. 은행에서 혹시라도 이천이 아니라 천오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얘기는 했어요. 아까 은행 제가 이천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학자금. 이 때문에 한 오백 정도가 깎일 수가 있어요. 금액이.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뭐 크게 상관없죠. 고객 입장에서는. 예, 그럼 진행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는 학자금을 빼고 나머지 걸 전액 다 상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거래 은행에 방문했죠. 대출 신청을 하니까 고맙게도 이천을 해주셨습니다.
학자금 이거 있는데, 그러니까 학자금 금액이 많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 이건 제외를 해버렸을 수도 있어요. 그런다고 해서 어 그럼 이거 없으면 이천오백까지 가능한가요? 안 됩니다. <laughs> 그런 학자금이 아니라 은행이 오백 얼마 있으면 가능하나요? 그것도 어려워요. 학자금의 경우는 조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정부 지원 상품이다 보니까 은행에서 비중을 많이 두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액 뭐 학자금도 뭐 이천오백 얼마 뭐 이렇게 되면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금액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타 은행에 신청을 해봤지만 이제는 이미 학자금에 은행까지 해서 이천오백이니까 더 이상 연봉보다 대출이 많으니까 나오질 않고, 다음으로 이제 한 것이 햇살론하고 그리고 사잇돌 투. 햇살론은 예상대로 천백만 원 그대로 나왔고, 사잇돌도 천백만 원이 나왔어요. 그럼 얼마죠? 사천이백만 원. 그러면 저기 학자금 오백사십오 하면 사천칠백사십오만 원. 가지고 삼천육백, 천만 원이 넘게 들어버렸네, 원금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 오해하지 마세요. 사잇돌은 천백을 다 이용을 하지 않아도 돼요. 다 몇백만 이용을 해도 돼요. 근데 천백이 나오니까 본인이 다 써버린 거예요, 그냥. 여유자금 좀 있어야 돼요. 통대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금이 추가로 더 나오면 대부분 다 이용합니다. 그 심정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 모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도 크게 말리진 않는데, 하, 대출은 받으면 빚이에요. 갚을 걸 생각하셔야지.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통대환을 해서 추가로 자, 대출이 더 나온다고 해서 무턱대고 받지 마세요. 이때 힘들어서 제대로 못 쓴 거 한번 좀 써보고 싶고, 주머니에 돈도 좀 넣어보고 싶어, 못 먹었던 술도 마시고 싶고, 못 먹었던 가방도 하나 사보고 싶고, 가방? 가방 좀 세네. <laughs> 그래서 추가로 나오는 금액을 다 신청을 해버린 경우가 솔직히 종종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놓고 인터넷 보면 통대환 하면 원금만 많아져요. 이게 원금만 많아진 겁니까? 뭐 원금이 많아졌죠, 훨씬. 왜? 본인이 원해서 많아졌으니까. 이것도 갚아야 돼요. 다 갚아나가야 될 돈이에요. 그러니까 제 마음 같아서는 정말이지 딱 필요한 금액만 이용하시고 통대환을 하고 난 후라도 이때처럼 사셔야 돼요. 그래야 빚을 최대한 빨리 갚을 수 있어요. 통대환해서 여유 생기니까 좀 더 여유, 여유 있는 삶을 살, 살고자 소비를 더 많이 해요.
그럼 어떻게? 이 빚을 언제 갚을 거야? 여유 있는 삶이라고 한다면 제 생각에 통대환을 한 후에 여유 있는 삶은 매달 이 고금리 때문에 상환 금액 맞추느라고 스트레스 받고 사시던 거 이자 낮추고 월 납입금액 낮췄으니까 그 스트레스 없애, 없애고 스트레스 안 받고 사시는 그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유 있는 삶. 소비를 많이 하라는 삶이 아니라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여유 있는 자금은 저금을 해야죠. 그래서 이 빚을 갚아 나가야죠. 그래야 빚이 줄어들죠. 여유 있는 삶 살으라고 하니까 소비 팡팡 쓰면서 사는 이 빚 언제 갚으면 여기서 또 이제 또 대출 받게 돼요. 그렇게 살면은. 그러니까 통대환 하신 분들은 소비는 똑같이 이전하고 똑같이 덜 먹고 덜 쓰고 그 돈 아껴가지고 빚 갚는 데 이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단기연체이력이 있어도 통대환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죠. 지워버렸네. 뭐 시간도 오래됐고, 그러니까 연체한, 연체했던 시간도 오래됐고, 기간도 짧았고, 연체한 기간도 짧았고 해서 진행을 충분히 했었고, 또 연봉대비 부채 비율이 낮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서 진행했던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